관세음보살. 국내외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제가 만든 한자성어를 소개하겠습니다. 지진력이 위하라. 단지 힘을 다해서 할 뿐이다. 예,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순간 힘을 다해야 합니다. 집중력 있게 해야 합니다. 단지 힘을 다해서 할 뿐이다. 예, 자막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혼탁하고 살기가 어렵더라도 그 자리에서 그저 꿋꿋하게 자기 위치를 지키면서 자기 할 일을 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 가운데 한 부류가 무문관 수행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한 끼 드시는 일종식에 만족하면서 삼 년이란 긴 세월 위법만구의 정진력을 보이시는 무문관 스님들이 제삼 차 회향일을 앞두고 한 스님이 편지를 내주었습니다. 스님들 공부를 뒷바라지 하시는 선방 후원 우리 신도님들께도 큰 보람이 될 것 같아 부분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격식에 맞게 잘 쓰셨는데 빽빽한 한문이라 좀 천천히 낭독하겠습니다. 선원장 스님 전상서. 귀 삼보하옵고 일면불 월면불이 빠르게도 흘러 수유지간에 또 한 해가 저물고 새해가 밝았습니다. 신년을 맞이하여 선원장 스님 항상 법체 청정하시옵고 대자재 삼매를 성취하셔서 한량없이 많은 중생들의 미혹함을 열어주시옵소서. 공경스러운 마음으로 세배 올립니다. 무문관에 발을 들여놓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년이란 세월이 호사다마한 가운데 꿈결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스님의 책 성교법장을 끝까지 다 친견하였습니다. 옛부터 견성하지 못하면 모두가 절집의 밥도둑을 면치 못한다는 말씀을 선지식들로부터 누누이 들었는데 성교법장을 친견하면서 칠순이 지나도록 아직까지 절집 밥도둑이란 오명을 벗어나지 못한 채 무명 속에서 허덕이는 자신을 돌아보고 많이도 부끄러워하고 많이도 참회하였습니다. 저는 이번 삼 차 무문관 청정결사에서의 정진, 정성을 다하지 못한 미진함으로 소기의 목표에 이르지 못한 공부를 스스로 점검해 보면서 못다 이룬 공부를 다음 사 차 결사에서 쉼없이 꾸준히 정진 수습해 나갈 것을 굳게 다짐해 봅니다. 그래도 이 무문관에서의 정진, 많은 가지를 쳐내어 정진하는 힘이 많이 들려져 나름대로 큰 보람을 느낍니다. 소납이 원하는 무문관에서의 수행을 허락하여 주신 스님의 자비심에 항상 감사함을 잊지 않고 무일선원에 조금이라도 누가 되지 않도록 세연이 다하기 전에 기필코 생사해탈을 이루어서 소분이라도 크신 은혜를 갚으리라는 굳은 결의를 다져봅니다. 항상 법체 청정하시옵고 마하반야 바라밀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신년을 맞이하며 무문관에서 누구누구 계수례. 예, 제가 중간중간에 조금 건너뛰었습니다. 예, 편지가 장장 세 장인데 수행의 결심이 단단하게 배어있는 그런 편지였습니다. 예, 아주 좋은 글입니다. 예, 아무튼 이 기회를 빌어서 선방 후원해 주시는 우리 신도님들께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스님들이 계셔야지, 예, 우리의 정법이 오래오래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단문단답 두 번째 글입니다. 스님, 스님들이 쓴 책이나 방송을 보면 머리카락을 무명초라고 하는데 무슨 의미가 있는지요? 예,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스님들은 삭발하는 것을 무명초 깎는다라고 말합니다. 무명초란 무명의 풀, 즉 어리석음의 풀로 직역할 수 있습니다. 풀은 그 속성이 깎아도 올라오고 깎아도 올라옵니다. 이곳 무일선원에도 여름에는 풀 깎는 게 일입니다. 아무튼 풀처럼 머리카락 또한 삭발하고 열흘 보름 지나면 또 숭숭 올라옵니다. 마치 이것은 우리가 마음 공부한다 하지만 시도 때도 없이 일어나는 번뇌망상의 어리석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을 없설무 발걸명 풀초, 무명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혹시 더 글을 보시려면 제가 이미 법문한 삭발 일, 머리카락으로 붓을 만들어 사경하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삭발에 대하여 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검색에 우학스님 치고 삭발에 대하여 이렇게 치면 다 뜹니다. 세 번째 글입니다. 저희 부부는 금강경 관음정근을 꾸준히 하고 있고 아들은 다른 일을 합니다. 그런데 아들이 회사에 중국 공장으로 사 년간 나가야 하는데 무탈할 수 있는 기도로는 어떤 것이 좋은지요? 결혼도 바라고 있습니다. 예, 정말 모범적인 불자 가정인 것 같습니다. 아들까지 대다라니를 한다니 아주 좋습니다. 반야바라밀을 서 주실 수 있느냐고 하셨는데 이 정도면 뭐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하시는 기도로도 충분합니다. 지금처럼 아드님은 대다라니 계속 외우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중국 생활도 무난할 테고 결혼도 성취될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자비도량 참법 기도를 하는데 꼭 천도제를 해야 하나요? 예, 자비도량 참법 기도한다 해서 천도제를 꼭 해야 하느냐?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장예일 법회에 동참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친척 중에 돌아가신 스님의 가사장삼이 저희 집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요? 예, 스님 기제산날에 태워드리기 바랍니다. 여의치 않으면 아는 절에 갖다 주십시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부부가 사후 시신기정을 서약하였습니다. 안 좋은 것인가요? 예, 질문이 긴데 제가 줄였습니다. 참으로 장하십니다. 아주 잘 하셨습니다. 예, 저도 이십 년 전에 사후 시신기정을 서약을 해두었습니다. 일곱 번째 글입니다. 딸은 저에게 오지 않고 친척들도 내왕이 없습니다. 외톨이입니다. 사는 게 싫습니다. 예, 절에 가서 기도하면서 여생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무일선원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예, 시청자 여러분, 봉사하면서 기도하면서 절에서 사실 의향이 있으시면 저희 절 무일선원으로 오십시오. 여덟 번째 글입니다. 나에 대한 질문을 해 주셨는데 나에는 가, 가짜에 나와 지나 참나가 있으니 곰곰이 사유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횟집에서 알바를 하는데 처참하게 죽어가는 물고기를 보고 이 직장에 대한 갈등이 큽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 상황을 극복하죠? 예, 첫째는 그곳에서 일 안 하는 게 상책이고, 둘째는 그곳에서 꼭 일해야 한다면 죽이는 것을 절대 보지 마십시오. 셋째는 집에 오면 늘 금강경을 틀어놓고 최소 하루 삼 독씩 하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글입니다. 통도사 절에 가면 많은 현판과 주련이 걸려 있는데요. 그 글들의 출처가 어디인가요? 예, 그 글들의 출처는 온갖 경전과 스님들의 어록입니다. 각 전각의 주련마다 출처가 다 다릅니다. 열한 번째 질문입니다. 관세음보살 사진을 보고 기도하는데 몇 초마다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바뀌는데 왜 그런가요? 예, 그것은 망상입니다. 똑바로 정신을 차려서 관세음보살을 불러야 합니다. 아주 빠른 속도로 외우십시오. 열두 번째 질문입니다. 엄마 돌아가신 지 이 년 반 되었는데 매일 꿈에 보이고 괴로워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특별 천도제를 한번 지내드리시고 평생 위패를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지장제일 일 년 사십구 주 천도제에 동참시켜 드리는 것도 한 방법이 됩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꿈에 나타나는 일이 없어질 것입니다. 매일 금강경 칠 편을 작정하고 백 일 기도하십시오. 유튜브불교대학 독송편에 들어가 보시면 빠른 금강경 독송 칠 편짜리 있습니다. 예, 그걸 틀어놓고 하면 시간이 그리 많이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예, 꼭 좀 하시기 바랍니다. 열세 번째 질문입니다. 죽은 지 삼 년 후인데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할까요? 예, 돌아가신 후 중음신으로 떠돌다가 어떤 계기로 말미암아 눈뜸이 있어 인간계로 다시 환생할 수 있습니다. 열네 번째 글입니다. 염주를 잘 때 쥐고 자도 되나요? 예, 염주를 돌리다가 잠이 들면 너무 좋습니다. 예, 우리 불자들도 침대 위에 염주를 뒀다가 사정이 되면 잠자다가도 돌리시길 권해드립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염주의 힘, 그리고 염주의 신통, 예, 이걸 꼭 좀 찾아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 열다섯 번째 글입니다.
저의 잠긴 목소리가 염려가 되어서 배즙 등 음료수를 보내시는 분들이 들어 계신데 이 기회를 빌려 감사드립니다. 마음 써 주시면 아주 고마운데 예, 이제는 안 보내셔도 됩니다. 제가 알아서 목 관리를 좀 잘 해 보겠습니다. 예, 뒤편에 무일선원 관세음보살님 봉안 일기일회 한평생 만나기 어려운 그런 불사 인연이 될 것입니다. 예, 그리고 동참하시면 동참가족 전체 이름을 세세생생 영원히 갈 수 있도록 부처님 복장 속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